수소산업의 현주소를 알아보는 연속기획, 오늘은 화이트 수소라고도 불리는 천연수소에 대해 알아봅니다. 최근 전 세계 각지에서 천연수소 발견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. 이용주 기자입니다.
프랑스 북동부 로렌 지방의 옛 탄광지대 폴시빌레. 지난해 오월 이곳의 땅 밑에서 대량의 천연수소가 발견됐습니다. 천연수소는 석유나 천연가스처럼 땅속에서 채굴하는 수소로 화이트 수소, 골드 수소라고도 불립니다.
Cette découverte en Lorraine l'année dernière a changé la façon de voir l'hydrogène naturel. Et euh, euh, ça, ça, ça a suscité beaucoup d'intérêt. Et euh, ça, le sujet est devenu euh, alors, à la une de l'actualité, mais aussi <laughs>
이 파이프 형태의 측정 장비를 천삼백오십 미터 지하에 연결된 우물에 넣어 땅속 기체의 성분을 확인하는 겁니다. 연구진은 땅속 삼천 미터까지 내려가면 수소 농도가 구십 퍼센트를 넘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 계산이 맞다면 이 지역에 매장된 천연수소는 사천육백만 톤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.
Et vous avez vu que cette augmentation linéaire avec la concentration, si on descend à trois mille mètres et qu'on la valide, alors on valide le mécanisme qui forme l'hydrogène et on valide la ressource.
프랑스뿐 아니라 전 세계 곳곳에서 천연수소가 발견되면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. 올해 초 알바니아 광산에서는 물 웅덩이에서 천연수소가 확인됐고, 호주에서도 최근 천연수소 백삼십만 톤 매장지 발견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이처럼 천연수소가 매장된 것으로 추정되는 장소는 수백여 곳. 본격적인 시추에 뛰어든 나라는 알려진 것만 열 개국에 달합니다.
Because purity is not uh, sure until now, and uh, also the amount available is not clear.
프랑스 연구진들이 전망하는 천연수소 상업 시추 시점은 빠르면 삼 년 뒤. 석유처럼 대량으로 뽑아낼 수 있는 길이 열린다면 세계 에너지 시장이 재편될 것으로 예상합니다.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.